아유, 또, 또.
예뻐?
저는 엄마가 되었습니다. 엄마가 된다는 건
일로 와, 가서 씻자.
생각보다
싫어.
씻어.
더 많은 인내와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을
해야 이쁘지. 에휴.
이제서야 실감합니다.
다 입었어? 봐봐.
응.
그래도 내가 더 노력해볼게.
앉아봐.
내가 엄마니깐.
우리 오늘 어디 가는지 알지? 우리 오늘 시장 가기로 했잖아.
아, 맞다. 시장. 시장 좋아. 빨리 가자.
그래. 얼른 가자. 네, 안녕하세요.
호떡 사러 가자.
웬 호떡? 호떡 좋아하지도 않으면서.
사러 가자.
알았어. 먼저 반찬 좀 사러 갈까?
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오랜만이시네.
<laughs>
아유, 여전들 하셔. <laughs>
우엉무침도 있어요?
아, 방금 만들었어. 일로 와서 맛 좀 봐요. 어떡해, 맛 좀 봐. 어때?
음, 맛있어요.
맛있어? 음. <laughs>
우리 명란젓도 좀 살까? 명란젓 좋아하잖아.
호떡 사러 가자. 떡.
사장님! 혹시 이렇게 생긴 사람 없었나요? 얼마나 찾았다고! 왜 이러는 거야, 진짜 속상하게. 언제부터 이런 거 좋아했다고.
아니, 호떡 좋아하잖아.
너가 좋아하잖아, 호떡.
예뻐.
씻어. 봐봐, 깨끗해야 예쁘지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사장님, 혹시 이렇게 생긴 사람 없었나요?
나는 늘 네가 학교 갈 때 챙기려고 했지.
학교는 자꾸 누가 간다는 거야, 엄마! 어? 아니야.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괜찮아.
저는 엄마가 되었습니다. 엄마의 엄마가 되었습니다. 부담과 책임을 함께 나누겠습니다. 당신 곁에 치매 국가 책임제.